어, 안녕하세요. 어, 정몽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직장 내 괴롭힘이 발생했을 때 그 사업주가 해야 될 조치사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어, 근로기준법 칠십육 다시 삼에서 어, 기재되어 있습니다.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 사월 달까지는 사실 그 사업주가 독자적으로 어, 자율적으로 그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해서 조사하고 처리하고, 어, 그에 대해서 종결하도록 되어 있었는데, 어, 법이, 어, 도입된 이후에, 어, 사업주에게 독자적으로 맡기다 보니까, 어, 적절한 조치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러한 사업주의 적절한 조치 내용이 그 어떤 법으로 도입돼, 법으로 도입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남녀고용평등법에 있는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그 사업주의 조치하고 동일하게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조치도 도입이 됐습니다. 우선은 직장 내 괴롭힘이 발-, 발생했을 때 누구든지 그 사업주한테 신고를 할 수가 있고, 또 사업주는 그에 그러한 그 신고를 받을 때에는 반드시 그 객관적인 조사를 실시해야 된다. 이런 의무가 발생합니다. 그리고 또, 어, 우선은 그 조사에 앞서서 그, 어, 피해 근로자에 대한 어떤, 어, 보호 조치를 먼저 강구를 해야 됩니다. 우선은 그 유급 휴가를 준다든지, 뭐 배치 전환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들어서 필요한 조치를 한 다음에, 그런 이후에 바로 사업주는 그, 그러한 그, 어, 직장 내 괴롭힘의 그러한 내용이 구, 구체적으로 직장 내 괴롭힘인지 아니면, 어, 과도한 업무의 지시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 우선은, 어, 그 근로자 입장에서, 어, 또 피해 근로자 입장에서 그런, 어, 그, 그러한 사실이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하면은 그 근로자 보호 차원에서 어떤 그 부서 전환 배치나 아니면 유급휴가나 아니면 또, 어, 그 어떤, 어, 그 피해 근로자의 의견을 들어서 필요한 조치를 하고, 또 가해자에 대해서는 또 이게 그런, 어, 행위 자체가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은, 어, 적절한 그 징계 조치나 아니면 또, 어, 부서 전환 배치나, 어, 그 관련된 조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그 다음에 해야 될 것은, 어, 이러한 가해, 에, 가해자에 대한 필요한 징계 조치나 또 전환 배치에 있어서, 어, 또 그 피해 근로자의 어떤 의견을 들어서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그리고 이러한 그 조사 과정이나 또 이런 피해 어, 어떤 어, 조치 내용에 있어서 어, 어떤 피해 근로자, 그러니까 어떤 신고 근로자나 어떤 가해 근로, 어, 어떤 신고 근로자나 아니면 그 피해 근로자에 대해서 어, 불이익을, 불이익에 대한 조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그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어떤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어떤 신고자나 피해 근로자나 또 가해 근로자 아니면 조사자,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모두 그 비밀 유지 의무가 있습니다. 어, 이러한 조치는 법적 의무이고 그 해당된 그, 어, 여섯 가지 사업주에 대해서 처리해야 될 내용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더, 어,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각각 이렇게, 어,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과태료뿐만 아니고 이것은 사업주로, 사업주가 안전 배려 의무 차원에서, 어, 어, 사업주 의무를 등한시하게 되면은, 어, 이런 민사에서 어떤 사업주가 어떤 손해배상을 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